너무나도 큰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우리 위원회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국민들께 어, 허리 숙여 어, 사과, 머리 숙여 사과드리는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인사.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일한다고 하면 종종 이런 비난을 듣습니다. 인권위는 흉악범, 가해자의 인권만 보호하는 곳 아니냐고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억울하기도 했지만 이젠 억울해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났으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국가인권위원회는 위헌, 위법적인 계엄을 일으킨 대통령의 인권만 보호하겠다고 만천하에 공표하고야 말았습니다. 인권위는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